네, 요즘 부쩍 성과 공유제에 대한 이야기를 쉽게 들어볼 수가 있는데요. 대기업이 협력사와 함께 신기술을 개발하거나 원가 절감을 위한 활동을 했을 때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을 배분하는 걸 나타내는 경제 용어를 말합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상생이 강조되면서 이 성과 공유제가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건데요. 실제로 팔월 말 중소기업 일자리위원회는 기업 십만 개가 성과공유제를 도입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청년 십만 명의 정규직 채용을 도입하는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전역군인이 중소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시범사업을 도입하기로 하면서 이 중소기업에 대한 청년 일자리 마련에 대대적으로 도입을 힘쓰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사회 각층의 협업과 동시에 청년들에 대한 중소기업의 이미지 제고가 더해지면서 취업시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청산유수를 찾아주신 분은요, 우리에게 중소기업에 대한 알짜 정보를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임준수 과장님을 큰 박수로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준수입니다.
네, 오늘 어떤 강연 들을 수 있을까요?
예, 오늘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요새 다들 아까 말씀드린 대기업 말씀 많이 나왔듯이 공기업 요 정도 두 개만 가지고 아, 목을 메고 무조건 대기업 붙어야 돼 이런 생각만 많이 하시는데, 사실 굳이 대기업만 가지 않아도 자기 하고 싶은 거, 자기가 충분히 원하는 만큼의 페이를 받는데 어렵지 않은 길이 있다는 거를 요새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대학교 때 이걸 몰랐어요.
네.
근데 이제 나와서 일해 보니까 아, 이런 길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에 고민을 해보실 수 있도록, 왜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은 아니니까 그런 고민할 수 있는 방법 하나와, 두 번째는 저는 마케팅을 계속 해왔는데 마케터, 그냥 마케팅이라고만 해도 막연히 막 엄청나게 많은 직군이 있는데 그 안에서도 어, 어떤 어떤 직군들이 있고 보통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아야지 자기가 직, 이제 직업을 선택을 할 때 그 도움이 될 텐데, 그 부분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음, 음, 네. 네. 요즘 취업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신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정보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실 것 같습니다. 오늘 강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생각이 흐릅니다. 청산유수 임준수 과장님의 강연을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일단 일 교시 마케팅에 관해서 알아보게 될 현재 페르노리카코리아 소속의 임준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사실 딱딱하게 강의를 하는 편도 아니고 이십 분밖에 없고 그 해야 될 말은 엄청 많고 여기 보시다시피 오십 분 안에 주파하기인데 <laughs> 예, 보통 이십 분 안에 하는 걸 제가 처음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따갈 겁니다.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시고 <laughs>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재밌기 때문에 집중해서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 누군지 회사 뭔지 마케팅에 대한 얘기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기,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저는 누구냐 아주 빠르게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시작할 때 아까 중소기업 얘기하셨는데 저는 사실 시작을 엘지전자에서 마케팅을 시작을 했습니다. 뭐야, 쟤 대기업 출신이잖아. 예, 근데 대기업 출신인데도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내 옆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나랑 같은 소속이 아니었어. 다른 데서 온 사람이야. 어디서 왔어? 중소기업에서 온 사람도 분 계시고, 저는 그 엘지전자에서 비엠더블유 코리아로 왔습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 괜찮은 외국계 기업이죠. 거기서 일하는데 내 옆자리에 앉아 계신 분이 대기업분이 아니네? 중소기업에서 오셨네? 어떻게 오셨어요? 현재 페르노리카 코리아에서 발렌타인이라는 이제 브랜드를 맡고 있는데 저기 저기 앉아 계신 분들이 중소기업에서 오셨네? 당신들은 도대체 어떻게 온 거야? 여기서 이제 이 얘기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흔히 말해서 마케팅에 대해 좀 얘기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우리가 마케터라고 얘기하면 쉽게 말해 옛날하고 지금 굉장히 다릅니다. 저런 별다방 가갖고 진짜 왼쪽 위에 별다방 가서 커피 주세요 하면은 뭐라 그럴까요? 마담 언니가? 그래요 하고 커피가 나오겠죠? 근데 스타벅스 지금 갔어요. 가서 커피 주세요. 그럼 뭐라 그럴까요? 어떤 커피가 바로 나오잖아요. 마케팅이라 그래서 옛날에는 생산만 되면 그냥 팔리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마케팅이 필요 없었고 그 조금 이후에도 사실 그냥 홍보하면 되지가 그 마케팅의 개념이었는데 지금은 마케팅이라 하면은 이 정도로 많은 마케팅의 개념들이 있습니다. 마케팅, 브랜드 마케팅, 다이렉트 마케팅, 스포츠, 이벤트, 그린 마케팅, 뭐 브레인 마케팅, 너무나도 많은 마케팅의 변수들이 많이 생기고 많은 마케터들의 종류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소위 말해서 마케팅을 하고 싶습니다는 얘기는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주세요라는 얘기와 같아요. 그래서 무슨 마케팅 일을 할 건데라는 게 사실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회사 하나하나, 이 작아서 보이지도 않는 로고들이 하나하나가 다 회사입니다. 저 회사고 저게 다 마케팅을 하는 회사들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마케팅 컨텐츠와 테크놀로지에만 이만큼을 일하고 계세요. 저기 안에 있는 분들 중에 물론 저 안에서 회계팀도 계시겠고 회사가 굴러가려면 물류팀도 있겠지만은 마케팅을 굴리는 회사들이다 보니 어마어마하죠. 굳이 뭐 엘지전자나 삼성전자에서 마케팅을 해야만 마케팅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럼 그 많은 마케팅 중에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주로 대부분 작은 회사일수록 그런 집약적인 마케팅을 한 명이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사람 백 명 있으면은 백 명이 나눠 일하면 되지만 사람이 열 명 있으면 일당 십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외국계나 아니면 작은 회사에서 마케팅을 전담적으로 전체로 담당하는 사람을 보통 제품 마케팅이라고 하든지, 우리가 소위 아는 한 가지 브랜드, 그 브랜드를 제품으로 하는 회사가 있다면 그 브랜드를 managing하는 브랜드 매니저라고 부릅니다. 그 브랜드 매니저가 하는 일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사람들이 전체적인 마케팅을 아우르거든요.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합니다. 이게 마케팅이 하는 일이라고 싶을 것입니다. 가운데 프로덕트 마케팅에서 위쪽에서부터 온라인, 오른쪽에 뭐 전략기획, 세일즈, 오프라인 이벤트, manufacturing, 커뮤니케이션, pricing, 이거 다 마케팅이 하는 일 맞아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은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마케팅은 그냥 순전히 자, 이 제품이 나왔으니까 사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제 현대의 마케팅은 브랜드 매니저가 하는 일은 예를 들어서 이 쓰리엠 리모컨이 원자재가 뭐 파라과이에 있는 어떤 그 화학 공장에서 나오는 거라고 합시다. 그럼 원자재를 파라과이에 있는 원자재를 생산해가지고 그걸 구매를 해가지고 평택에 있는 공장에서 조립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마트에 납품하고 이마트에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가갖고 사는 것까지 그 모든 전이에 involve가 됩니다. 이건 실제로 잘 오고 있는지, 왜냐하면 그 브랜드 매니저는 실질적으로 이 제품이, 이 브랜드가 잘 만들어져서 여러분의 손에 잘 들어가고 여러분이 결제를 잘 하실 수 있을 때까지 모든 제 환경을 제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잘 만들어져야 되고 잘 유통도 돼야 되고 잘 가격이 정해져야 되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잘 알려져야 되고 그리고 그 외부 활동들이 잘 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다양한 팀들과 다양한 사람들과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마케팅이라고 했을 때 그냥 어 뭐 홍보만 하고 광고 찍고 이렇게 하는 거 되는 게 아니야가 아니고, 저도 처음에 와서 브랜드 매니저, 아니 내가 왜 유, 물류 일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 내가 왜 가서 지금 이 하나하나 보고장표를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야 되나요? 아니 내가 왜 공장하고 이렇게까지 싸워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그 제품을 담당하기 위해서, 그 제품이 잘 나오기 위해서 그 사람이 전반적인 책임을 지는 게 소위 말해 브랜드 매니저, 마케팅이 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크게 큰 회사면 저거 하나하나가 팀이 있습니다. 전략기획 팀이 있고 이벤트 팀이 있고 커뮤니케이션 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대기업을 가셨을 때는 그런 팀 중에 하나에 소속되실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나중에 더 큰 마케터로 성장하시거나 외국계로 오시면 저걸 일시에 담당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 마케팅을 하면은 나는 카피만 멋있게 한다거나 그래서 될 게 아니고 이걸 다 할 줄 아셔야 돼요. 실제로 그럼 어떤 일을 하는지를 빨리 그 실제로 실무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빠르게 설명을 해드려 볼 테니까 아, 진짜 이런 일을 하는구나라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저는 비엠더블유 코리아에서 카 액세서리 마케팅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튜닝 파츠를 파는 일입니다. 차를 파는 것이 아니라 차를 산 다음에 휠을 갈아 낀다거나 뭐 배기음을 바꾼다든지 소위 말해 뭐 눈 앞트임, 차 눈 앞트임 해준다든지 뭐 범퍼 양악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느낌을 해주는 건데, 보시면은 마케팅이지만은 난 마케터야 하지만은 중장기 판매 계획 수립하고 신제품 개발 발의하고 본사랑 계속 얘기해서 판매 전략을 어떻게 할지도 수립하고, 어 나왔어 그럼 이벤트도 해야지, 프로모션도 진행해야 돼, 찌라시, 소위 말해 찌라시도 만들어야 돼, 고객용 커뮤니케이션 자료죠. 그리고 내가 이거를 판매에 있어서 사람들이 우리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면 어디로 전화해요? 기술 문의, 지원 문의 하잖아요. 그거 고객센터에서 받지만 그 고객센터에서는 어, 네 고객님 알아보고 전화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브랜드 매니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럼 제가 받아요. 아, 이거 이상하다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럼 그것도 대응해 드려야 되고.
자, 내가 열심히 팔기만 하면은 끝납니까? 아니죠. 조직에서 일하니까 이렇게 팔리고 있어요. 잘 팔리고 있는데 이게 더 필요합니다. 내부적으로 보고도 해야 되고 그로 인해 갖고 의사결정도 받아야 되고, 또 요새는 뭐 그렇게 오프라인만 하면 됩니까? 디지털 빼고는 얘기할 수 없는 세상에서 온라인도 준비를 해야 돼요. 소셜도 해야 되죠. 뭐 포탈에도 만들어야 되죠. 웹사이트도 파야 되죠. 굉장히 여러 가지를 이제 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올해의 일을 준비하면서 또한 내년, 내후년, 이, 삼 년 후의 전략도 같이 세우게 됩니다. 마케팅이라고 했을 때 그냥 카피라이팅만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일을 실제로 현재 법인에 있는 마케터들은 하게 되는 거고, 대기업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할까 조금 다릅니다. 대기업의 본사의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 앞선에서 비엠더블유의 한국 법인에 있는 마케팅 직원이었어요. 저는 비엠더블유 독일 본사 직원이 아니었죠. 근데 상황을 역전시켜 봅시다. 본사에 있는 마케팅 관리팀입니다. 엘지전자의 유럽의 법인이 있지만 저는 본사에서 이제 관리를 해주는 사람이면 아까랑은 조금은, 조금은 다른 롤을 겨, 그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뒤에 다 뭐가 붙어 있습니까? 두 글자? 맨 뒤에 지원이 붙어 있죠. 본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만약에 해외 마케팅을 하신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내가 여기 지금 한국에 있는데 우크라이나 법인에서 이벤트를 하는데 내가 가가지고 거기 막 그 행사 풍선 세우고 있을까요? 가가지고? 안 그래요. 거기서 합니다. 근데 그거를 본사 입장에서 지원해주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을 벌이게 됩니다. 얼마나 필요하고 그게 뭐 돈이 얼마나 마진이 남을 것이며 전략적으로 맞는 것인지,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본사 예산에서 떼가지고 얼마를 어떻게 지원해줘야 되는지, 이런 조금 더 상위의 관리, 소위 말해 관리단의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기업에서 많이 일하신 분들 중에 이제 관리를 주로 하시고 현업에서 이제 일하는 거에 대한 약간의 그 뭐랄까 어색함이 있는 분들이 이런 본사단에서 관리를 해주시는 거에 능하신 분들이 많아요. 본사단에서 관리하시는 분들 숫자만 보면 거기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압니다. 어디가 뭐가 빠졌고 어디가 뭐가 부족하니까 상황이 어떤지 알겠네. 이런 노하우가 많이 쌓이는 거죠. 하지만 현장에 계신 분들은 예를 들어 현장에 노하우가 있지만 그런 숫자 보시는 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 조금은 그분들보다 상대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고, 계속 한 가지 일만 하다 보면은 조금 다른 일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획팀, 마케팅, 회사가 마케팅을 시작할 때 모든 시작은 숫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회사의 모든 경영의 언어는. 판매가 빠져요. 판매가 안 된대. 왜 판매가 안 되지? 알고 보니까 아, 우리 게 너무 비싸대요. 아, 그럼 가격을 내려야겠네. 판매가 안 돼요. 왜? 사람들이 우리 걸 싫어합니다. 왜 싫어할까? 알고 보니까 디자인이 이상하대요. 잘못 놓아져 있대요. 아, 그럼 그걸 바꿔야겠네. 광고 모델이 구리대요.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숫자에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안 팔리니까. 정말 잘 팔려. 계속 잘 팔려. 막 판매 그래프 계속 올라가요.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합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을 때 항상 시작을 하는데 그런 숫자로 모든 문제를 잡아내는 팀들이 기획팀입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왜 잘 되고 있나요? 계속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게 필요합니다. 안 되고 있어요. 뭐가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합니다. 기획팀이 잡아내는 건데 보시면은 아까와는 굉장히 다른 이제 단어들이 많이 눈에 띌 거예요. 그죠? 보고를 하고 분석을 하고 현황을 파악해서 전략을 도출하는, 이 팀은, 이 마케팅 전략 기획팀에 있는 사람은 소속이 어딜까요? 어딜까요, 마케팅? 이 사람은 큰 범위 내에서 무슨 팀에 속해 있을까요?
기획?
기획이죠. 기획 업무인데 이 사람은 마케팅 팀입니다. 마케팅 팀에서도 기획 업무를 하는 거예요. 본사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이 그 저 여러 가지 업무 중에 이걸 특별하게 이것만 하시는 기획팀이 있는 거고, 그게 적은 아까 같은 그런 한 법인의 브랜드 매니저 같은 경우 이것도 하는 거예요. 내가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잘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숫자로 검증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대기업 같은 데서 일을 하다가 태스크포스, 티에프티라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어떤 팀을 하나 만들기 조금 임-, 좀 애매해. 왜냐면 일시적인 문제거든. 그럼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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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에서 팀 몇 명을 차출해가지고 야, 이거 한번 해봐라 라는 소위 말해 task를 줍니다. 그런 팀들을 많이 운영을 하는데 그런 팀에서 또 하는 건 아예 달라지죠. 그 문제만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구성된 팀이니까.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쓰리디 티비를 되게 많이 팔아야 했던 그 쓰리디로 한판 붙자, 여러분 혹시 기억하세요? 이천십일 년에 대한민국에서 그리고 글로벌로 엘지전자는 삼성전자랑 이제 되게 계속적인 티비에서의 경쟁 속에서 쓰리디라는 키워드를 들고 이제 경쟁에 붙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거를 글로벌로 어떻게 더 잘 커뮤니케이션하고 더 잘 팔 수 있을까만을 고민하는 팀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쓰리디 태스크포스 팀인데 그렇게 마케팅을 하다가 이렇게 한 가지 일만 하는 사람들도 생긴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마케팅을 함에 있어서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과연 지금 대학생분들도 있고 아니신 분도 있지만 상관없습니다. 마케팅을 잘하려면 어떠한 역량이 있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영어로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뭐 마케팅 하는데 영어가 왜 필요하냐고 얘기하겠지만은 정말 한국에서 정말 아무런 외국 사람과의 컨택이 없는 일을 하지 않는 이상 영어는 필수인데, 본사, 예를 들어 뭐 외국계 오고 싶다. 그러면 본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이 당연히 필수겠고요. 혹은 그냥 마케팅, 그냥 어떤 뭐 국내 법인이나 다른 걸 하더라도 여러 매뉴얼이라든지 시스템, 혼자서 일합니까? 종이에서 일하지 않잖아요. 컴퓨터로 다 일하는데 그 시스템이 대부분 영어로 돼 있는 게 많습니다. 그럴 땐 영어로, 영어가 없으면은 일하기가 어려우세요, 사실 이제 실질적으로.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조금 더 그 판을 크게 놀고 싶어, 글로벌로 나가고 싶거나 내가 준비가 돼 있, 내가 딱 나갈 준비가 됐어, 경력도 쌓였는데 영어로 발목 잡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어디 말레이시아 지사에 기회가 났어. 나갈 수 있겠어. 굉장히 어떤 공고가 났어. 다 좋아. 경력도 다 좋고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해. 근데 영어가 안 돼. 그러면 그냥 말짱 꽝입니다. 통역 붙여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나중에 통역 번역 앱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향후 한 삼, 사 년간은 여러분이 마케팅을 고민하신다고 하고 큰 물에서 놀고 싶으시면 사실 영어는 필수 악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당연히 동시다발적인 프로젝트 업무에 대한 배분. 뭐 이, 여러분 대학생들 생활하시면서 너무 잘 알겠죠. 한 과목만 듣는, 삼 학점만 듣는 학기가 있던가요? 없죠. 대부분 십육 학점, 이십 학점씩 듣는데, 그럼 그 동시다발적으로 오는 그 중간고사와 그 엄청나게 오는 압박들 가운데 하나씩 쳐내야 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과외도 해야 돼, 뭐 프로젝트도 돌려야 돼, 취업 준비도 해야 돼. 회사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일만 절대 시키지 않습니다. 폭풍같이 밀려와요. 그럼 그것들을 대학생 때는 아 몰라, 쟤! 나 오늘 안 가. 이래도 되죠. 회사는 나 안 가. 그럼 어 나오지 마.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얘기가 달라져요. 먹고 살아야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해내야 됩니다. 그게 이제 회사원이자 어른의 숙명인데 그거를 얼마큼 연습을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 몰라. 이거는 회, 사회 나와서 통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거를 해내는 방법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숫자 감각. 어, 난 마케팅이고 난 문과인데 웬 숫자 감각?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회사는 시작이 숫자예요. 뭐 이상합니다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삼 퍼센트가 빠졌어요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움직이거든요. 회사 안에서는 말로 움직이지 않고 숫자로 움직입니다, 보통. 그렇기 때문에 숫자 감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나, 나중에 어떤 일이 있어도 아, 뭐, 아, 뭐 대충 십몇만 원? 이렇게 하지 않고 숫자 감각을 좀 기르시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특히 마케팅을 하시겠다는 경우에. 모든 것이 숫자입니다. 버젯. 내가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디에 무슨 일을 왜 하기 위해 얼마를 써야 되고 잘 쓰였고 그게 얼마의 값어치를 했는지를 증명해내는 게 마케팅입니다. 그 모든 거에 다 뭐가 들어갔어요? 숫자가 들어갔죠. 그 숫자 감각. 그거를 기르시는 법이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제품 및 산업에 대한 빠른 이해는 뭐냐면은 지금 저, 제 경력을 말씀드렸지만 전 처음에 티비를 팔았어요. 두 번째는 뭘 팔았나요? 차 튜닝 파츠를 팔았죠. 지금은 뭐를 팔고 있나요? 위스키를 팔고 있습니다. 전혀 연관성 없죠. 전혀 연관성 없지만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일할 수 있는 게 마케팅이라는 기본 툴 안에서 움직이고 해당 제품 및 산업에 대한 빠른 이해가 동반이 돼야 됩니다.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위스키 시장에 왔어요. 차 팔다가 아, 제가 좀 위스키 시장이 어려워갖고 한 삼 년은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제가 이, 이쪽은 잘 몰라서요. 아, 제가 잘 몰라서요. 이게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육 개월 이상 안 봐줍니다, 여러분. 그 안에 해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야 돼야 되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블로거들이라든지 되게 그쪽에 빠들 있잖아요. 덕후들. 방송용어 아닌가? 그 정도 되는 애들의 걔네들은 그 브랜드를 보고 예를 들어 애플의 덕후예요. 이 사람들은 진짜 개발자만큼 알아. 그잖아요. 엄청나게 그 사, 자, 이제 자료를 수집하는데 걔네들을 가이드를 해줄 수 있을 정도여야 됩니다. 육 개월 안에. 그러니까 수능 공부한다거나 뭐 그냥 그런 수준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새벽 두 시까지 공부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 마케팅을 한다고 뭐, 제품을 모르면 무슨 얘기를 해요. 그잖아요.
내가 어떤 사람하고 관계를 지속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에 대해 모르고 무슨 관계를 지속을 합니까? 영화를 좋아하는지 아니 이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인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고객을 알아야 되듯이 제품을 모르고 산업의 트렌드를 모르면 맨날 회의를 들어가서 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아 이거 이 시장에서 안 되는 거 알잖아. 이거 안 되는 거 왜 몰라? 우리 제품 그거 아닌 거 몰라? 우리 제품 이렇게 하기로 했었잖아 라는 얘기를 계속 듣다 보면은 결국에는 굉장히 마케터로서의 자질이 부족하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다섯 번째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인데요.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혼자서 일하시는 분 아무도 없어요. 알죠? 이거 아, 뭐 많이 들었겠지인데 예. 그 정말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빨리 끝내야 되면은 한 번 얘기하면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저기 가서 내가 원하는 거는 저기 물에다가 트와이닝 홍차를 넣어가지고 지금 나한테 한 삼십오 도 되는 온도에서 내가 마셨으면 좋겠어. 그걸 부탁을 해야 돼. 그러면은 홍차 좀 갖다 줘라고 얘기하는 거와 물 좀 갖다 줘, 뭐 삼십오 도 정도로 해줘를 네 번의 이메일을 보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아주 자세하고 깨끗하고 오해 없이, 자, 누구누구 씨 저쪽으로 가셔갖고 종이컵에다가 어떤 물에 어떤 홍차를 어떻게 넣어가지고 삼십오 도씨 정도로 해가지고 저한테 갖다 주시면 안 될까요? 이걸 톤까지 완벽하게 조절해서 한 번에 보내보세요. 그럼 그 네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될까요? 물 좀 갖다 줘. 아니 홍차 넣어서, 아니 따뜻하게 해서, 이걸 네 번을 안 해도 되는, 이게 아까 일 번, 이 번하고 연동되는 게 그 바빠 죽겠는데 일은 계속 몰려오는데 계속 똑같은 일을 해. 팀 과제를 해야 돼. 팀 과제를 하는데 미팅이 하루에 세 번 있어. 그 미팅이. 말이 됩니까? 한 번 깨끗하게 한 시간에 모여서 끝내고 파하는 게 얼마나 제일 좋죠. 깔끔하죠. 그때 혹시나 그런 모임을 기억, 경험해 보셨을 때 그때 팀장을 혹시 기억하세요? 그 팀장을 깨끗하게 업무 분장 쫙 해갖고 깨끗하게 나눠주고 이 사람이 뭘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커뮤니케이션 해줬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게 여러분의 일에도 마찬가지로 포함이 돼야 되고, 혹시나 부탁해야 되는 일도 많고요. 거절하고 해줘야 되는 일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얼마나 완곡하게 부탁을 하는지, 얼마나 완곡하게 거절하는지 꼭 받아내야 된다면은 이 사람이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받아내야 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여러분의 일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어, trend sensing을 예를 또 빨리 들어보겠습니다. Trend sensing이 뭐냐면은 여러분 되게 좋아하는 거 인스타에서 맨날 보시죠. 핀터레스트 하시는 분도 있고, 그죠? 페이스북에서 뜨는데 그냥 내 관심사와 내 지인 일 말고 내가 하는 일이 지금 국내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면 외국계 회사는 특히 아무도 안 알려줘요. 담당자가 혼자서 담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옆자리 사람이 모르고, 아, 내가 모르면 옆자리 사람이 모르고 우리 회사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도태됩니다. 그래서 혼자서 계속 살아남는 법을 배워야 돼요. 외국계 같은 경우, 특히 마케팅 같은 경우엔. 디지털 생태계는 넘어가겠습니다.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디지털 빼고 마케팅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뭐 체력도 넘어가고, 오피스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셨을 건데 한 번만 더 강조를 해드릴게요. 오피스를 해야 되는 이유는 어, 내부적으로 회의를 하거나 일을 할 때 공책에서 찍찍찍 써가지고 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 절대 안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숫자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숫자가 빠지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해야 되고 요런 요런 느낌으로 요런 금액을 써가지고 이 일을 하고 싶습니다를 얘기할 때 뭐를 써야 될까요? 그 사람을 빨리 설득시키고 내가 원하는 대로 끌 수 있는 가공된 숫자, 팩트와 이걸 이쁘고 이해 쉽게 해주게 보게 해주기 좋은 시청각 자료. 그쵸? 그리고 그게 플러스 내 말빨. 요 세 개가 있어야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낼 거 아니에요. 숫자 뭘로 분석해요? 엑셀로 분석하겠죠? 그럼 그거를 어떻게 이쁘게 만들어 갖고 보여줘요? 피피티로 많이 하겠죠? 워드로 하실 수도 있고 엑셀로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그거 세 개 다 공통점은 오피스입니다. 뭐 키노트로 하실 수도 있겠지만 anyway 그런 비즈니스 툴을 사용하지 않고는 얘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 이거를 많이 연습을 안 하시면 굉장한 시간 소모가 듭니다. 즉 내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야 돼. 이걸 들고 와야 돼. 근데 내가 운동을 열심히 했고 허벅지에 힘이 넘치면은 탁 한 번에 뛰어서 들고 와서 두 번째 것도 바로 뛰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허벅지 연습이 안 돼 있으면 하... 가져왔어. 또 가. 또 가. 그 나중에 회사를 가서 보시면 엑셀의 달인 이런 분들을 만나시게 될 경우가 있을 거예요. 아니 분명히 이 사람이 엑셀 하는데 마우스를 안 써. 피피티 넘어갈 때도 마우스 안 썼다. 피피티에 넘어가서 한번 툭툭 치고 다시 이거 키보드만 해. 그러면서 모든 일을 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단축키만으로. 그런 분들의 업무 효율성은 어떨까요? 엄청납니다. 뭐 그것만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지만은 그걸 돌려서 내가 원하는 숫자를 빨리 뽑아내고 그걸 원하는 상태로 만들어갖고 얘기하는 것. 이게 엄청난 스킬이거든요. 이거에 대해 그래서 괜히 오피스 자격증을 따라하는 게 아니고 괜히 실습을 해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걸 해보고 온 아이들과 안 해본 아이들의 신입사원에서 굉장히 큰 역량의 차이가 나고 경력사원들 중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아니, 이게 아직 안 되라는 얘기가 나오죠. 글로벌 감각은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요. 뭐 다른 역량 활동들 같은 거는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그 정리를 이제 드린다면 마케팅은 정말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 같이 인문계만을 위한 곳이 아니고요. 산공대 나오신 분도 많으시고요. 미대 나오신 분도 많고 심리학과 나오신 분도 많습니다. 굉장히 복합적이고 굉장히 종합적인 사회과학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 나 마케팅이나 해야지가 아니고 마케팅에 도전하실 때는 굉장히 다양한 체험을 하실 준비를 하시고 조금 더 내가 가고 싶어하는 거에 대한 명확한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난 숫자를 좋아하니까 마케팅 못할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마케팅에 이렇게 다양한 것이 있구나. 그리고 여러분이 주변에서도 예를 들어 이걸 하나 판다고 한다면은 이게 어떻게 나한테까지 왔을까를 한번 생각해보고 아, 이걸 만드는 애들은 어딜까? 밑에 까가지고 제조원도 한번 보고 이거 회사에 대해 찾아보기도 하고, 이런 관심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마케팅 직군이나 아니 마케팅을 바라보는 거에 고민하는 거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